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앞서 수능 끝나고 영상 많이 업로드하겠다고 다짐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죄송해요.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저 재수해요. 저는 수능에서 이번에 만족하지 못할 아쉬운 점수를 받게 돼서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하게 됐거든요. 저에겐 꼭 가고 싶은 대학이 있기에 한번 다시 도전하려고 합니다. 곧 재수종합반에 들어가서 마지막으로 영상 남기는 거예요. 물론 아예 유튜브를 그만두는 건 아니지만 이번 연도 수능 끝날 때까지는 못 올릴 것 같습니다. 재종은 아침부터 밤까지 공부만 하는 곳이거든요. 계속 학업 때문에 못 올리는 제가 부끄럽네요. <laughs> 재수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그래도 저 응원해 주실 거죠? 하겠다고 말하세요. 더더더더 노력해서 재수로 꼭 끝내고 오겠습니다. 지금은 재종 말고 가까운 스터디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는데요. 열심히 놀면서 짬짬이 공부하는 중이랍니다. 매일 스카 오픈할 때 가서 사장님이랑도 친해졌어요. 사장님 너무 sweet하심. 오늘 영상은 급하게 찍은 요즘 저의 일상들이라 의식의 흐름대로 흘러갈 테니까 그냥 편하게 봐주세요. 끝에 저에 대한 추측 댓글 답하면서 액괴 만드는 영상도 있으니 끝까지 꼭 봐주시고요. 그럼 재밌게 감상하세요. 아, 좋아요도 눌러주던지요. <laughs>
와! 일어나죠. 국물 때문에. 이거는 밥과 북어국과 간장게장. 북어국 맛있다. 대박! 와. 아! <laughs> 얼음이야!
응, 얼음이야. 살이 아직 얼음일 거야.
아, 어떡해. 클리어. 디저트는 비요뜨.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컵누들 매콤한 맛을 먹을 거예요. 지금 만들고 있네요. 뜨거운 물도 부어주고 이제 먹으면서 볼 유튜브를 찾고 있어요. 저는 런닝맨을 보면서 먹습니다. 먼저 여기 있는 면을 후루룩 맛있게 먹어줍니다. 이제 남은 국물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걸 만들어 먹어볼 건데요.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담아주고 계란 2개도 챙겨주고 계란을 안에 터트려 넣어주세요. 저 완전 요리사 같지 않나요? 그 다음에 잘 섞어줍니다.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줬으면 전자레인지 넣고 봐가면서 적당히 돌려줍니다. 완성! 비주얼은 이래도 맛있으니까 꼭 만들어보세요. 깔끔하게 클리어. 후식으로는 월드콘. 저 부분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다음날 또 열심히 공부를 해주고
야오. 나중에 남자친구랑 유럽여행 가고 싶어. 나 여기다 넣는다? 이게 걷어내는 거잖아, 이거.
걷어내는 거야. 아, 거품이 되네. 아, 근데 얘는 금방이 걷어놔야 돼.
오. 시작.
이거 제가 직접 만든 소스인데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찍어도 돼요?
우와. 우와. 와, 다 깼어. 오. 오. 감사합니다.
본게 아니야.
가격 호덜.
그래? 아, 난 이거. 난 좀 뚱뚱한 골랐어.
그래. <laughs> 그래. 또 있네. 아, 맛있겠다. 다 사고 싶다. 와. 네.
이 사람 친구고요. 카드는 입력하는 게 아닌데.
카드 번호 이거 완전 개인정보 아니냐고. 아, 카드 번호 왜 안 돼? 아, 그래. 아, 이 번호. 진짜 우리 진짜. 됐다. 오!
나 왜 동료되냐?
오, 대박.
처음 봐?
어, 나 너무 좋아.
아, 그래? 난 몇 번 먹었어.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우와, 분식도 있어. 야, 대박. 아, 좀 굶을걸.
이게 왜 이래?
와, 짜파구리. 나 이거 본다, 연우형. 어, 좋다. 이 별명. 못생겼네. 나도 쓰고 싶다.
아, 왜 웃어, 자꾸.
뭐지? 내가 무슨 말도 넌 너에 집중해. 할 게 없어. 짜잔. 맛있겠다. 야, 먹자.
아, 저거 어떻게 지지? 로그인이 안 되네.
저는 90점입니다. 너는 89점.
솔직히 내가 이거 둘이 받아줘.
근데 나 봐봐. 나 섀도우 하나밖에 못 바른 시간.
언밸런스가 약간 좀 플러스 요인이 될 수가 있어.
아, 너무 쉽다. 어머, 이거 왜 그래? 아, 이거 스프 넣어야 돼.
어머!
<laughs> 너도 타고 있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설거지나 하래. 야, 알겠다. 야, 물을 먼저 넣어놔야 되네.
뭐야?
아이고, 나 이겼다.
아, 너 왜 이렇게 잘해?
4,500원. 와, 나 제발, 나 몇이야? 나 지금 카드 몇이야?
너? 200.
다른 거 ASMR 들려드리겠습니다.
미니미니가 올려주겠죠? 저는 미니미니 친구.
어머. 진짜 잘한다. 어머. 진짜 잘한다.
저희 오늘부로 헤어지거든요. 저희 오늘 헤어져요. 빠라빠람빰.
아, 이거 알지?
어.
바나나 먹었다. 이거 중딩 때 개많이 했는데.
그니까. 감사합니다. 저희는 <laughs> 짜잔! 이제 제조를 합시다. 나는 딱 반만.
No.
맛있겠다.
냄새부터 강렬해.
나 진짜 오랜만이야, 불닭.
나도.
먹겠습니다. 짜란. 불닭과 타코야끼.
이거지. 살빼주님 조합.
맞다. 너 성견이 봤더라.
응, 봤어.
나 봤거든?
응.
근데 그냥 이해 1도 안 돼.
그니까. 그리고 나 새드엔딩인 줄 알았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해피엔딩이야.
갑자기 다 살아나.
너무 가뿐이야, 진짜.
응.
그건 진짜 말도 안 돼.
전개가 너무 갑자기. 그래서 난 뒤에 또 있는 줄 몰랐어.
그러니까. 근데 내 친구가 드라마 봤는데 진짜 드라마 보면 또 더 충격적이래, 다. 뭔가 되게 너무 없어진 이야기가 많아가지고.
아, 그래? 짠, 이것을 먹을 겁니다. 이거 반으로 잘라볼게.
와우.
진짜. 쪼로롱. 잼 푸딩 먹는데요. 와, 진짜 맛있겠다.
나 한 입만.
잘라 먹어.
그래.
맛있다.
너무 달아.
야, 뭐가 달아!
진짜 너무 달아.
맛있는데?
약간 식감이 달아. 뭔지 알지?
아니, 몰라. 아, 뭔가 오랜만에 카메라 만지니까 어렵네.
빨리. 어. 그래요?
어때? 필터 이상해?
잘 나오는데? 이 정도면?
그래, 좋아.
이 정도면 진짜 여행 브이로그 찍는 거야.
그치? 그치? 뭔 느낌인지 알지? 짜잔! 메뉴 소개해주세요.
초밥! 돈까스! 야미!
야미. 연어.
연어.
먹으면 되고. 와, 맛있겠다.
축하해.
축하해. 아, 진짜 뭐 봤지? 빠바바밤빰. 아, 맛있겠지?
와우.
찰칵, 찰칵.
완전 맛있겠다.
그치? 잘 시켰.
아니, 네 가지만 이거 뭐야, 트위스트. <laughs> 뭐?
물어봐야겠다. 졸업식 선물. 오빠, 아빠, 엄마 다 나눠서 제가 뭘 받았으면 좋겠는지.
합쳐서 아니면
가격은 100만원 이내로 정해주세요. <laughs> 이내니까 만 원도 되는 거지.
아, 그렇네.
뭐? 뭐? 뭐?
뼈무게도 커. 내가 뼈무게가 좀 많아. 아, 절대 살이 그거 없다는 게 아니라. 헬스장 가서 인바디 되면 뼈무게도 다 나와.
<gasps> 진짜?
응.
혼자 그래.
냉, 미안.
나 불고기 좀만 먹을래.
이게 잘 먹냐, 오늘?
그니까.
너 먹어.
응. 행복해서 웃어? 웃어서 행복해?
웃어서 행복한 거래.
그니까. 난 몰랐어.
응. 왜?
무서워.
오호. 안면 피드백 효과라고 하죠. 아니, 그러면 그 계란이랑 그 닭이랑 뭐가 문제랑 똑같지, 그냥.
뭐가 문제야?
몰라, 나도. 아니, 그.
아, 지금 진짜 궁금해. 갔다 올게요. <laughs> 나갈 땐 꽁꽁 싸매고 갑니다. 안녕. 오늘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 그냥 말없이 조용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고 말했지만 추측 댓글 읽기를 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바로바로 개그맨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랜만이에요. 너무 만나고 싶었어요. 여러분 앞에 영상들 재밌게 보고 오셨나요? 미니미니가 계속 뭘 먹던데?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첫 번째로 미니미니는 고양이보다 강아지를 더 좋아할 것이다.
정답입니다. 저는 시크한 고양이보다는 애교 많은 강아지가 더 좋아요.
미니미니는 남자친구가 있을 것이다.
같이 공부도 하고 힘들 때 위로도 되는 남자친구가 있으면 좋겠는데 없네요.
다음으로 미니미니님은 어린이날 때 선물을 못 받을 것이다.
못 받았습니다, 이번에. 엄마가 안 줬어요.
어린이가 아니에요, 이제. 미니미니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을 것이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완전 열심히 놀고 있고요. 공부도 하고 있어요.
미니미니는 운동을 안 좋아할 것이다.
땡! 운동을 안 좋아하진 않아요.
맞아요. 우리 미니미니 운동 열심히 해요.
열심히는 안 하는데?
다음으로 미니미니는 집에서 노는 것보다 밖에서 노는 것을 더 좋아한다.
당연하죠. 집에서 노는 것도 재밌지만 밖에서 노는 게 더 재밌습니다. 할 것도 훨씬 많잖아요.
미니미니는 피자보다 치킨을 더 좋아할 것 같다.
정답입니다. 저희는 치킨 9번 시켜 먹을 때 피자를 한 번 시켜 먹어요.
미니미니는 PC방에 4번 이상 가봤을 것이다.
땡! 저는 이번 영상에 나온 게 처음으로 간 겁니다.
미니미니는 개그맘이 액괴를 못 만든다고 생각할 것이다.
정답입니다.
이런. 미니미니는 귀를 뚫었을 것이다.
정답! 저는 중학교 1학년 때 뚫었어요.
1학년이었어, 그게?
맞아요.
미니미니는 문과를 갈 것이다.
헐, 이 댓글을 썼을 때는 제가 이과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문과잖아요. 이분 정말 용하시네요.
미니미니는 오빠와 친할 것이다.
좋은가? 나쁜가? 오빠가 제 말 잘 들어주긴 해요.
미니미니는 초죽초일 것이다.
정답! 저는 초죽초, 완전 죽어도 초코입니다.
아, 완전 초코예요. 미니미니는 마라탕보다 엽떡을 더 좋아할 것이다.
저는 이 두 개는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요. 둘 다 좋습니다.
미니미니는 옛날에 장래희망이 의사였을 것이다.
옛날에 드라마 보고 정신과 의사가 하고 싶었는데요. 바뀌었어요, 또.
미니미니는 성인이 되어도 유튜브를 계속 할 것이다.
당연합니다. 저는 지금 또 성인이 됐기도 하고 재수 끝나면 또 할 거예요. 어디 가지 말고 기다려주셔야 돼요.
미니미니는 촬영할 때 밑에는 잠옷일 것이다.
딩동딩동! 원래 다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추측 댓글은 여기서 다 끝났습니다.
이게 진짜 퐁당퐁당하다. 이거 지금 만들려고 하면 똑같이 만들 수 있어요?
안 만든 지 지금 1년이 넘어서 못 만들 것 같아요, 이제. 개그만, 이제 우리 그만 떠들고 구독자분들 감상하게 합시다.
나 더 얘기하고 싶은데.
그럼 미니덕분들 우리 나중에 봐요. 안녕!